빅데이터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 데이터 세상속으로. 지난 한 주 사람들은 무엇에 관심을 가졌을까요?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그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박의진 아나운서 나와 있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김은경 아나운서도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빠르게 이번 주 국내 트렌드 오 위부터 알아봅니다. 네, 기아 대 LG입니다. 케이비오 리그 개막이 이제 시작이 됐죠?
네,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리그 프로야구가 삼월 말 개막 이후 벌써부터 뜨거운 분위기로 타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와 LG의 맞대결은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사월 사일 경기에서 LG가 기아를 상대로 짜릿한 역전승을 서-, 선보였습니다.
네, LG는 홈 경기였고요. 시즌 초반 타율과 출루율, 장타력 등 대부분의 공격 지표에서 기아보다 우위를 점했습니다. 선발로 나온 송승기 선수는 신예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면서 기아 타선을 효과적으로 봉쇄했습니다.
송승기 선수를 비롯한 신예 선수들의 활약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새로운 얼굴들 덕분에 리그가 더욱 생동감 있어졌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LG의 김영훈 투수는 장현식 선수의 부상 공백을 메우기 위해 마무리 투수로 낙점받기도 했습니다.
네, 이번 개막을 앞두고 일군 엔트리가 공개됐는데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어요. 기존에 이제 활동하던 선수들보다는 신예 선수들이 대거 투입됐다면서요?
맞습니다. 각 구단이 기존의 주축 선수 위주의 운영에서 벗어나서 젊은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하면서 본격적인 세대 교체에 나선 모습입니다.
그렇군요. 이번 개막 엔트리 명단 발표는 어, 어떻게 팀이 리빌딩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삼성, 한화, 롯데 경기력은 어땠나요?
네, 삼성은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한화전에서 토종 에이스 원태인의 호투와 그리고 홈런 두 방을 앞세워 오 대 영으로 완승하고 삼 위를 지켰습니다. 최하위 한화는 사 연패의 늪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두산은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와 원정 경기에서 장단 십구 안타를 폭발하면서 십오 대 삼으로 대승하고 공동 오 위로 올라섰습니다. 두산은 삼 연승을 달렸고요. 롯데는 칠 위로 삼 연승에 마침표를 찍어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에는 굉장히 이변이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특정 팀에 대한 독주가 아니라 누구든 어떤 팀이든 잘하면 가을 야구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사실 듭니다. 자, 이번 개막전 관중이 십만 구천구백오십 명으로 역대 두 번째 최다 관중을 기록했다면서요.
네, 젊은 선수들이 대거 기용되기도 하고 구단의 리빌딩과 세대 교체로 인해서 팬들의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와 함께 다양한 콘텐츠, 공연, 푸드트럭 등 다채롭게 즐길 거리도 많아서 자연스럽게 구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 우리 프로야구의 부흥을 또 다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사 위 키워드 보시죠. 첼시 대 토트넘입니다. 잊을만 하면 나오는 이 키워드, 축구 키워드입니다. 어, 월드컵 예선을 마치고 토트넘에 복귀한 손흥민 선수가 출전했죠.
네, 복귀한 손흥민 선수가 두 달 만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풀타임을 소화했는데요. 팀 패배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토트넘은 삼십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첼시에 일 대 영으로 졌습니다.
네, 손흥민은 전반 이 분 만에 팀의 첫 슈팅을 날리는 등 경기 내내 부지런하게 그라운드를 누볐지만 팀의 주도권을 빼앗기면서 좀처럼 골망을 흔들지 못했는데요. 토트넘은 후반 오 분 첼시의 연-, 왼소 페르난데스에게 헤더골로 결승골을 내줬습니다.
음.
네, 그리고 후반 사십사 분 가장 아쉬웠는데요. 역습 상황에서 오른쪽을 돌파한 존슨의 땅볼 크로스를 손흥민 선수가 필사적으로 슬라이딩하면서 왼발을 갖다 댔는데 골키퍼 선방에 막혔습니다.
아, 우리의 소니가 이제 풀타임으로 출전을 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상당했던 것 같은데 경기력 자체는 아쉬웠습니다. 아, 결국에 첼시 일 대 영으로 무릎을 꿇게 됐고요. 어, 지난 육 일에는 사우스햄프턴과 또 다른 경기가 있었죠.
네, 삼십일 라운드 홈 경기에서 사우스햄프턴한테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선제골의 기점 역할을 했는데 득점 소식을 전해주지는 못했습니다. 이날 그의 역할은 피니셔보단 도우미에 가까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에프에이컵 그리고 이에프엘컵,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 리그까지 현재 모든 대회에서 탈락한 토트넘의 유일한 희망은 유로파 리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토트넘이 정말 역대급 부진을 겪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유로파리그의 무게를 쏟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그래도 좀 신기하고 좋은 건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새로운 역사를 또 썼다면서요.
네, 토트넘 소속으로만 사백오십 번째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출전 기록을 조명하면서요. 등번호 칠 번 손흥민이 위대한 일곱 명에 합류했다라고 치켜 세웠습니다.
네, 토트넘과의 계약이 얼마 남지 않은 손흥민 선수, 유로파리그에서 멋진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삼 위 키워드 보시죠.
네, 장제원입니다. 예, 성폭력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던 장제원 의원이 삼십일 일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몇 주 전에 국내 키워드에서 장제원 이름이 나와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던 이런 기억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극단적인 결말을 맺게 될 거라고는 감히 상상을 못했습니다. 이 사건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장제원 전 의원은 부산의 한 대학 부총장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자신의 비서인 A씨를 상대로 성폭력을 행사한 혐의로 피소돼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자신의 혐의를 모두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A씨 측은 사건이 벌어진 직후에 촬영된 호텔방 내부 영상과 사진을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네, 영상 속에는 장제원 전 의원이 A씨 이름을 부르면서 심부름을 시켰고 신체 접촉을 시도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A씨는 그 상황에서 호텔방을 빠져나온 뒤에 당일 지인과 함께 성폭력 피해자 지원센터인 서울 해바라기 센터에 가서 증거를 채취했고요. 그 결과 자신의 몸과 속옷 등에 남성의 유전자형이 검출이 됐습니다.
A씨 측은 장 전 의원이 보낸 문자 메시지, A씨가 사건 당일 찍은 사진 동영상, 해바라기 센터 상담 일지와 국과수 감정 결과서, A씨의 자필 메모 등을 모두 수사기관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고소는 준강간죄 공소시효 십 년이 만료되기 전에 제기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A씨 측은 성폭력 직후에 자신의 증거물을 제출했고 고소 자체는 십 년 뒤에 이루어졌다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동영상이 유출되면서 장 의원은 심리적 압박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장 전 의원이 남긴 유서에는 가족들에게 미안하다, 사랑한다 등의 내용이 적혀 있었고요. 어, 고소 관련 직접적인 언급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상주로는 장제원 전 의원의 아들 래퍼 노엘이 빈소를 지켰었죠.
네, 발인에 앞서 진행한 발인 예배에서 부인 하윤수 씨는 유가족을 대표해 장제원 전 의원의 뜻을 전했는데요. 양심적으로 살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비참한 사람이 됐다며 삶에 대한 좌절과 회환을 드러냈습니다.
네, 장 전 의원의 죽음에 대해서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평온하시길 바란다라고 했고 하태경 전 의원 역시 죽음으로 업보를 감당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조심스럽게 애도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근데 국민 반응은 좀 엇갈린다면서요.
네, 일부는 비극적인 상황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냈지만 비판적인 시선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사안의 민감성은 더 커졌는데 사망한 경우 수사가 종결되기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은 진실규명의 기회마저 박탈당한 피해자들에 대한 사회적 지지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아쉬움을 뒤로 하고 계속해서 이 위 키워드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브리 지피티입니다. 정말 에스엔에스에서 정말 오랜 시간 이 그림들을 보고 있는데 지브리 스타일로 사진을 변환해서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데 혹시 써보셨어요?
네, 저는 가족 사진으로 한번 해봤는데 실제 이미지랑 약간 다르게 따뜻하고 귀여운 이미지로 나와서 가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네. 아, 그쵸. 좀 뭔가 귀여운 이미지였죠. 어때요?
음, 맞아요, 맞아요.
써보셨어요?
저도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찍은 사진을 이렇게 딱 변환해 봤는데, 오, 전 개인적으로 지브리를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되게 색다른 감정이 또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렇군요. 이렇게 챗지피티의 기능을 이용하면요, 지브리나 디즈니 스타일의 어떤 그림들, 애니메이션 화풍으로 손쉽게 제작할 수가 있는데요. 유명인, 연예인, 그리고 일반인까지 열풍에 탑승을 하면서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는요, 신규 유료 가입자가 폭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픈에이아이가 지난 삼월 이미지 생성 기술을 공개한 뒤에요. 챗지피티는 신규 회원, 월 이용자 수, 이용시간 모두 역대 최고치를 경신 중입니다. 지브리풍 이미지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오픈에이아이의 연매출 이십조 원 달성 여부에도 관심이 모이고 있고요.
네, 지브리 이미지 기술을 선보인 첫 주에만요, 무려 일억 삼천만 명 이상의 이용자가 칠억 개 이상의 이미지를 생성했다고 합니다. 거의 뭐 씨피유가 녹아내렸을 것 같은데요. <laughs> 하지만 일본 애니메이션 제작사 스튜디오 지브리의 저작권을 침해하고 있다라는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 측은 현존하는 작가의 그림 스타일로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거절하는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브리풍은 특정 개인이 아니라 스튜디오 전체의 전반적인 스타일을 참고한 거기 때문에 괜찮다는 입장인데요. 한편에선 에이아이를 하나의 창작 도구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예술의 문턱을 낮추고 누구나 자유롭게 창의력을 표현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나옵니다.
네, 제가 이걸 실제로 한번 해보니까요. 어, 미야자키 하야오 버전으로 만들어줘 라고 하면 이제 챗지피티가 거절하고요. 지브리 스타일로 만들어줘 라고 하면 챗지피티가 바로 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저작권 침해가 진짜 아니라고 할 수 있나? 뭐 조금 아리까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결국 에이아이가 창작을 돕는 도구인지 아니면 저작권을 침해하는 수단인지에 대한 논쟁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키워드, 일 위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네, 윤석열입니다. 지난 사 일이죠. 윤석열 전 대통령이 대통령직에서 파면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로써 헌정사상 두 번째로 대통령이 탄핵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 전원 일치의 의견으로 파면 결정을 내렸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사유는 비상계엄 선포 시도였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야당이 다수인 국회 탄핵소추, 예산 삭감, 법안 감행 등을 들어 국가 비상사태라고 주장했으나 현재는 당시 계엄을 선포할 만큼의 현실적이고 중대한 위기 상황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탄핵 선고일이었던 사 일 정말 서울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이제 극적인 장면들이 연출이 됐었죠.
네, 광화문, 종로, 한남동 일대는 사실상 봉쇄됐고요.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은 하루 종일 무정차 통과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현재 인근은 경찰버스 수십 대가 차벽을 형성하면서 시민 접근을 차단했고요. 가포 비상이 발령되면서 서울 시내에 만 사천여 명의 경찰이 배치됐습니다. 헌재 주변에 모인 보수 지지자들 중 일부는 격앙된 감정으로 경찰버스를 파손하는 등 폭력적 행동을 벌이기도 했는데 오후에는 대부분 자진 해산했습니다.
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난 육 일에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입장문을 냈습니다. 자유와 주권 수호를 위해 싸운 여러분의 여정은 대한민국을 위한 위대한 역사로 기록될 것이라고 하면서 늘 여러분의 곁을 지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네, 이런 입장을 낸 데에 대해 야당은 용납 못할 선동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즉각 재구속해야 한다고도 주장을 했는데요. 윤 전 대통령 지지층은 탄핵을 정치적 보복이라며 반발하고 있고요. 또 반대파는 민주주의의 승리로 해석하며 환영 분위기였습니다.
네, 이번 혼란으로 인해서 경제적 불안은 물론이고요. 외교 공백, 정치 리더십 공백 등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금융, 증시시장의 불안정성과 외국인들의 시선도 이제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실제로 헌재 판결 전후로 코스피와 원화 가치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자금 이탈 우려도 제기되고요. 한국 신용등급에 대한 관망세도 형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군요. 이 정부와 정치권은 가능한 빠르고 질서 있는 국정 안정화 그리고 시장 회복에 대한 조치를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기 대선은 유월 삼일로 확정됐죠.
네, 맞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이어 이재명 의원, 국민의힘 홍준표 시장, 이준석 의원이 유력 대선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중도 및 무당층을 겨냥한 제삼 대 후보가 추가로 등장할 가능성도 가지고 있고요. 조기 대선이라는 특성상 단기간에 판세가 크게 요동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조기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헌정 질서 회복과 국민 통합이라는 큰 의미를 지닙니다. 기존 정치에 대한 실망감, 탄핵 이후 정치권의 혼란, 청년층의 불만 등 다양한 사회적 갈등 속에서 국민의 현명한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네, 유권자들의 책임 있는 선택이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트렌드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해외 트렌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미국에서 사람들은 무엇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졌을까요? 자, 오 위 키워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십만 건 이상 검색된 단어입니다. 오스틴 메트칼프. 아, 지난주에 미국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지난 이 일 텍사스 카이켄달 경기장에서 육상 경기 대회가 열렸는데요. 고등학교 풋볼스타 오스틴 메트칼프가 동갑내기 학생인 십칠 세 카멜로 앤서니한테 흉기로 찔렸습니다. 이 부상으로 오스틴은 결국 사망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스틴은 본인이 속한 팀의 엠브이피였고 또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오는 유명한 풋볼 스타였습니다.
이 사건 직후 앤서니는 체포됐고요. 또 일 급 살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그런데 십 대끼리 이렇게 끔찍한 사건이 도대체 왜 벌어진 겁니까?
아직 경찰은 정확한 살해 동기를 발표하진 않았습니다. 이날 좌석을 두고 두 학생 사이에 말다툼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말다툼 후에는 앤서니는 배당에서 칼을 꺼내서 메트칼프를 찔렀다고 합니다.
아, 정확한 동기는 저희가 알 수 없습니다만 십 대끼리 이런 끔찍한 살인 사건, 먼 나라의 일이지만 다시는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사 위 키워드 살펴보시죠. 어뢰 배트입니다. 조금 생소한 단어인데요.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서는 이 얘기로 가득합니다. 도대체 어뢰 배트가 뭔가요?
네, 지금 보여지고 있는 사진을 보게 되시면은 어뢰 배트가 갈색 모양의 배트입니다. 기존의 검정색 배트보다는 중앙의 모양이 조금 더 둥글고 무거운 배트 모양인데요. 이 부분이 바로 어뢰 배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이 가장 자주 많이 맞는 부분에 무게를 집중해서 공을 더 강하게 멀리 보내려는 목적으로 제작됐다고 합니다. 배트의 무거운 부분이 타자에게 더 가깝다 보니 스윙이 편하다고 말하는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이 자세히 보니까 이제 중앙에 좀 볼록한 것이 약간 볼링핀 같기도 한데 지금 이게 뭐 미국에서 핫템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지난 삼십일 일 뉴욕 양키스와 밀워키가 세 번의 경기 중에서 무려 열다섯 개의 홈런포를 터뜨렸는데요. 일 회에만 홈런 네 방, 한 경기에만 무려 아홉 번의 홈런이 터졌습니다. 홈런을 친 선수들이 이 배트를 쓰는 게 알려지면서 홈런 제조기 그리고 마법의 배트라고도 유행이 돌았습니다.
이러한 인기 속에서도요, 어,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강타자 에런 저지나 오타니 쇼헤이 같은 사람들은 어뢰 배트가 아니라 나는 기존 배트가 더 좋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배트를 사용하는 선수들도 아직까지 꽤 있죠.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건강에 대한 걱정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손잡이 자체를 조금 더 무게중심이 가다 보니까 팔꿈치 쪽에 영향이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격을 도와주는 획기적인 발명품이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타격보다는 타자겠죠.
네, 타자의 실력이 가장 중요할 것 같긴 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도 살펴보시죠. 네, 탑건 매버릭에 출연한 전설적인 배우 발 킬머입니다. 이 키워드는 오백만 건 이상의 검색되면서 화제였습니다.
네, 천구백구십 년대를 대표한 배우 발 킬머가 지난 일 일 육십오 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탑건의 아이스맨 그리고 배트맨 포에버의 배트맨 역할로 메가 히트작에 출연하며 강렬한 외모와 탄탄한 연기력으로 액션, 드라마, 영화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천십사 년에 후두암 진단을 받은 뒤에는요, 기관 절개술까지 받으면서 투병을 이어나갔는데요. 점차 쇠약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킬머가 암투병 중 받은 기관 절개술이 폐렴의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아, 이 기관 절개술이라는 것 때문에 결국엔 성대가 손상돼서 목소리를 잃게 됐습니다. 그래서 탑건의 아이스맨으로 출연할 때 에이아이 보이스를 사용해서 화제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러한 투병 이야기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다큐멘터리로도 제작이 되었는데요. 다큐멘터리 발은 킬머의 직접 촬영 영상과 나레이션으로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이스맨, 짐 모리슨 그리고 배트맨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우리의 전설적인 배우 발 킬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스맨은요, 스크린 속에서 계속해서 비행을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 위 키워드도 한번 살펴보시죠. 코리 부커입니다. 아, 민주당 상원 의원이자 뉴저지를 대표하는 개혁 성향의 진보 정치인입니다.
네, 최근 코리 부커 상원 의원이 장장 이십오 시간 넘는 연설을 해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예산 삭감과 이민정책, 부유층 감세 등에 강하게 비판하며 연설을 시작했는데요.
이 코리 부커가 민주당 상원 의원이긴 하지만 국내에서는 어, 이 의원 누구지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이름이 생소하다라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코리 부커는 뉴저지 출신으로 민주당 내에서는 진보적이면서 대중성과 리더십을 겸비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형사사법 개혁, 인종평등, 기후위기 대응 등에서 선도적인 목소리도 내고 있는데요.
어, 이번 연설을 통해서 민주당 내 대선 주자로 약간 자리매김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십오 시간 연설하려면 뭐 화장실도 못 갈 것 같고 식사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게 뭐 가능한 얘기인가요?
네, 일일 연설을 마친 코리 부커는 기자들에게 연단에 서기 위해서 시작 사흘 전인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금식을 하고 이십구 일부터는 물도 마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준비로 발언 내내 화장실조차도 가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번 연설이 육십팔 년 만에 가장 길게 한 발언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이십오 시간 동안 화장실도 가지 않는다는 것이 가능한 일인지 정말 전 처음 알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소개해 주시죠.
네, 사회복지 예산의 대폭 삭감, 의료지원 축소, 그리고 이민자 보호 정책 폐지를 포함해서요. 트럼프 정부의 개혁 철회가 주요 쟁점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저소득층과 소수자 보호 정책의 후퇴에 대해서 가장 강하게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럼 마지막 일 위 키워드부터 살펴보시죠. 네, 주식시장입니다. 지난 한 주 정말 전 세계 주식시장이 들썩였죠. 무려 조회수 오백만 건 이상을 기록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대규모 관세 조치 때문에 나스닥이 이틀 사이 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이 일 한국산 수입품 관세율을 이십육 퍼센트로 높이는 상호관세 부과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중국은 삼십사 퍼센트, 유럽연합 이십 퍼센트, 베트남 사십육 퍼센트, 대만 삼십이 퍼센트, 일본 이십사 퍼센트를 부과했는데요. 이후 이틀간 각각 십일 점 사 퍼센트, 십 점 오 퍼센트나 폭락을 했고 미국 증시에서 증발한 금액만 약 육조 육천억 달러, 한화로 약 구천육백사십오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네, 이틀 사이에 어마어마한 금액이 이제 사라진 것 같은데요. 어, 이번에 미국 내에서도 트럼프 정책에 대한 대규모 반대 시위가 열렸다고요.
네, 맞습니다. 트럼프 이 기 출범 이 개월 만에 전국적으로 조직된 시위를 볼 수 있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를 반대하는 시위로 Hands Off라는 시위가 진행이 됐습니다. 억만장자들의 탐욕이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이번 관세 발표로 인해서 미국 내에서 장기적인 경기 침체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죠.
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도 무게가 실리고 있는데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아직 정책 전환을 논의하기에는 이르다며 선을 그었지만 시장은 다음 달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네, 이제 금리 인하 여부를 둘러싼 시장의 기대와 연준의 신중한 입장, 저희가 앞으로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관세 여파와 경기 둔화 우려 속에서 앞으로 정책 변화가 어떤 방향성으로 흘러갈지 앞으로 이 프로그램에서도 계속해서 시대의 흐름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가 말해주는 시대의 흐름, 그 안에서 길을 찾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